한가로운 어느 주말 오후, 그냥의 세탁일을 돕고 있는 수연에겐 오늘 꼭 이뤄야 할 중요한 목표가 있습니다.
오늘 난 그녀와 헤어질 것이다. 그녀를 꼭 일 년만 사랑하겠다고 일 년 전 오늘 난 그녀와 나 자신에게 약속했다.
오월 바람에 꽃잎 날리듯 가볍게.
야, 이수연.
왜 김현수?
앞뒤 설명 없이 밀어버리는 현수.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너? 열흘째 소식 끊고 내 전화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집으로 찾아가도 없다. 사무실에서 외출 중이다. 뭐야? 난데없이 사람 이렇게 피말리는 이유가?
이왕 잠수 탄 김에 진짜로 잠수하는 이 남자. 사실 수연에겐 큰 비밀이 있습니다.
짧게는 이 년, 사, 오 년 후면 완전히 양쪽 시력을 잃게 될 거야.
아! 야! 너 장님이야?
강력한 팩폭에 정신줄을 놓을 뻔한 수연.
눈은 뭐 가죽이 모자라서 뚫어놓은 줄 알아?
이 얼굴에 연애 한 번 못 해본 모태솔로 수연은 굳은 다짐을 합니다. 일 년간 한 여자를 사랑하고 미련 없이 떠나기로. 그리고 운명의 그녀를 만나게 되죠.
어디 간 거야? 좀 나와라 좀.
도와주러 가는 수연.
야, 어디 간 거야 정말. 아! 찾았다!
신호 바뀌어요. 빨리요.
어. 야, 너 진짜 고맙다.
너무나도 당돌한 현수.
야, 내가 한참 인 것 같으니까 말 놓을게. 기분 안 나쁘지?
그래, 이 여자다.
그 순간 난 결정해버렸다. 이 제멋대로인 여자를 앞으로 딱 일 년만 내 멋대로 사랑하겠노라고.
일 년 뒤 원하는 순간에 이 여자와 헤어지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인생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죠.
그땐 정말 그럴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렇게 수연의 일방적인 사랑은 횡단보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담배를 피는 현수를 발견합니다.
머리 자르러 왔어? 올라가자. 너하고 나 예사 인연은 아닌 것 같은데 공짜로 잘라줄게.
그 뒤로 매일 현수를 찾아옵니다.
오늘은 어떻게 해줄까? 파마라도 해줘?
일 년만 사겨요.
사귀는 사람 있어.
헤어진 거 다 알아요.
목숨 걸고 매달리고 있는 중이야. 초치지 마.
날 좋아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포기란 모르는 수연.
그냥 일 년만, 딱 일 년만 나하고 만나요.
이렇게 시작된 이들의 연애. 여느 연인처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둘.
어, 우리 커플링 하자 우리. 내 건 네가 사주고 네 건 내가 사고.
그렇지만 일 년 뒤 끝내야만 하는 수연은 조금씩 선을 긋죠.
아니요, 됐습니다. 생일 선물 사러 왔잖아. 커플링은 다음에 하자.
그날 밤
커플링이 싫은 거야? 나랑 공식적으로 커플이 되는 게 싫은 거야?
만약에 사랑이 끝나는데도 서로 사랑을 약속한 반지만 손에 남아있으면 아주 난처하지 않을까?
항상 이별을 생각하고 있는 수연에게
음, 사랑이 끝났는데도 그 반지를 빼버리지 못하고 있다면 적어도 그 사람한텐 아직 사랑이 끝나지 않은 거겠지.
현수는 사랑으로 답했습니다.
근데 넌 왜 한 번도
속마음을 털어놓는 현수.
나한테 사랑한단 말을 안 하니?
사랑해.
사랑한다는 이 말은 진심이었을까요?
나 김현수 많이, 아주 많이 사랑한다.
여전히 비밀을 숨긴 채로 그의 이기적인 사랑은 계속됩니다.
시각장애인의 경우
사랑이 깊어질수록 현실의 벽도 높아져만 갑니다.
취업하는 데 제한이 많습니다.
무슨 준비?
이미 같은 병으로 시력을 잃은 형에게 찾아가지만
도대체 현수가 무슨 준비를 해야 되는데?
별다른 방법은 없었죠.
나 장애 되게 생겼으니까 같이 점자 배우자 그래? 네 애인 이제 사방천지 분간도 못하게 됐으니까 네가 나 대신 먹여 살릴 궁리를 하라 그래?
현수한테 상처받을까 봐 그런 거야?
내가 내가 걔한테 상처를 주면 형
그리고 연애의 마지막 날 현수의 소원을 모두 들어주기로 합니다.
진지야, 나 알아보겠어? 알아보겠지? 그럼 당연히 알아봐야지.
어쩌면 현수가 아닌 본인을 위해.
데리고 가서 키워.
네 분신이라서 절대로 못 준다며.
아무거나 잘 먹으니까 먹는 건 신경 쓸 필요 없을 거야. 대신에 잔병치레가 많으니까 때가 되면 예방접종을 꼭 하고.
예방접종은 네가 와서 시켜주라.
안 돼. 난 못 해주니까 네가 알아서 해.
당황한 현수. 이번에도 수연은 말을 아낍니다. 그리고 현수가 원하던 고급 레스토랑을 찾아오죠.
일곱 시 공연까지 시간이 널널한데 뭐 하고 싶은 거 없어? 어디 뭐 어디 가고 싶은 것도 좋고.
공연? 무슨 공연?
내가 바람 맞춘 공연 있잖아. 너 친구 나온다는.
아니, 그래서 표를 샀단 말이야? 네 손으로?
후회 없이 현수를 보내고 싶은 수연의 마음과 달리
뭐? 수미 결혼식?
상황은 자꾸만 다르게 흘러갑니다.
얼른 일어나, 까딱까딱해.
안 가면 안 돼.
야 임마, 우리한텐 이 주년도 있고 삼 주년도 있잖아. 내년엔 내가 이거보다 더 거하게 살게. 됐지?
이런 데서 우아하게 식사 한번 해보는 게 네 소원이라며. 그 소원 내가 풀어주고 싶어서 그래.
어쩔 수 없이 도착한 결혼식장. 주저하는 수연의 모습에 화가 난 현수.
정말 안 들어갈 거야?
여기 있을게 난.
넌 내가 그렇게 창피하니? 이 김현수의 남자라는 게 그렇게 쪽팔리고 싫어?
무슨 말이야.
알았어. 네 마음대로 해.
그렇게 현수 혼자 결혼식에 가는 듯 했으나 수연도 결국 결혼식에 참석했습니다.
수연 씨, 수연 씨도 빨리 오세요. 같이 찍어요.
마지못해 나가는 수연. 그 순간 갑자기 희미해지는 시야에 수연은 놀라 자리를 뜨게 되고 그만 발을 헛디뎌 넘어지고 맙니다.
나 등신 아니야. 너 오늘 내내 이상했어.
알 수 없는 수연의 행동에 불안한 현수.
뭐니? 날 이렇게 불안하게, 아니 불길하게 만드는 게.
그런데 이 남자 정말 끝까지 말을 안 해줍니다.
아니, 얘, 얘가 왜 이래? 어디 갔는데?
넌 날 사랑해.
그저 계획한 대로 움직일 뿐이죠.
그러니까 결혼하자고 약속했고 그 약속은 지켜줘야 해.
사실 이 공연
김현수. 현수 맞지?
현수의 X가 하는 공연이었습니다.
딱 보고 김현수인 줄 알았다. 더 이뻐졌는데.
어, 민수 씨도 좋아 보여.
솔직히 다 네 덕분이지 뭐. 이 배민수를 키운 건 팔알이 다 김현수 아니냐?
내가 얘기했지? 민수 씨야. 인사해.
반가워요. 배민수입니다.
이미 빈정상한 수연 그대로 나가버립니다.
수연아, 수연아!
그 자식 연극이 그렇게도 보고 싶었어? 너 내내 연극 타령이었잖아.
너답지 않게 왜 이래?
나다운 게 뭔데?
공연을 보고 싶었던 이유가 X 때문이라 생각한 수연은 서운한 마음에 심한 말을 내뱉고
나다운 게 도대체 뭔데? 그래, 미친놈이긴 미친놈이다. 지 여자 죽고 못 사는 옛 남자한테 지발로 찾아가서 꽃 담아주고 박수 쳐주고 도대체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상대방 기분 같은 건 안중에도 없지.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내, 내가 어떤 심정인지.
그 인간한테 널 자랑하고 싶었나 봐. 아니, 너 같은 남자를 가진 날 자랑하고 싶었나 봐.
수연의 생각과 달리 현수의 사랑은 순수했습니다.
진짜 고마워.
현수는 그대로 수연을 떠나버립니다.
현수야.
상처 주지 않고 떠나기 위해 했던 모든 행동이 결국 현수를 아프게 했죠.
어떤 다짐도 약속도 없이.
그리고 그때 사라진 진주.
진주야! 진주야! 진주야!
수연이 진주를 발견하고
둘은 처음 봤던 일 년 전 그날처럼 다시 만나게 됩니다.
우리 또 갇혔네. 일 년 전 그때처럼.
수연과 함께하고 싶은 현수는 커플링을 꺼내지만
어, 아무리 기다려도 네가 안 끼워줄 것 같아서 우리 일 년 기념해서 내가 맞췄어.
여전히 수연은 받아줄 수 없습니다.
헤어져.
수연은 단 한 번만이라도 솔직해질 순 없는 걸까요?
뭐?
나 조련사 일 가르쳤던 선배 캐나다 동물원에서 일하고 있다는 거 언젠가 얘기한 적 있지?
이를 핑계로 헤어지자는 수연.
나보고 거기로 오래.
수연아, 그럼 난?
너보단 내 인생이 소중하다는 결론을 얻었어. 넌 포기해도 이번 기회는 포기가 안 되더라.
완강한 수연의 태도에 현수도 이별을 받아들입니다.
언제 떠나니?
한 달 후에.
나 먼저 갈게.
수연은 마지막 이별조차 일방적이었죠. 돌아가는 버스 안. 수연은 서류로 남겨둔 추억을 되새기고
난 지금 이수연이라는 막차에 올라타고 있는 거야. 승차감도 좋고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더 좋아. 도중에 내리고 싶지 않아. 이 차 타고 나 종점까지 가보고 싶어. 내리라고 하지 마. 난 절대로 안 내릴 거니까.
매 순간 진심을 다했던 현수를 받아주지 못한 사랑은 후회만 남기고 끝이 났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나고 수연은 여전히 현수를 그리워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도, 그녀가 준 반지도, 그리고
이수연! 야 임마, 너, 너 어디 가서 또 자빠져 있는 줄 알았잖아.
한 대 피우려고.
그녀가 태우던 담배까지도.
아니 너 또 식전 담배는 독이야, 독. 안 피우던 담배를 왜 갑자기.
앞으로, 앞으로 오 층부터는 일 층까지 내가 거둘게.
가자.
갖다 주는 건 못해도 걷는 건 할 수 있어요.
야, 담배 거꾸로야.
어.
발성 연습이나 열심히 해.
실명 선고를 받은 날 세상이 끝날 것 같다던 수연에게
현수와의 추억은 캄캄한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었습니다. 시력을 잃어가는 한 남자의 아련한 첫사랑 이야기,
그녀와 헤어지기 몇 시간 전이었습니다.